안녕하세요, 코인그램입니다. 네, 오늘 엑스알피에 대해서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네, 첫 번째는 뉴스에 관해서 얘기를 좀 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XRP 차트 분석, 그리고 세 번째는 지금 제가 가장 좋게 보고 있는 알트 코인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영상 댓글에다가 여러분들이 물리신 alt나 궁금하신 alt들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분석해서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브래드 갈링하우스, 이제 리플을 만든 사람이 트럼프 암호화폐 자문위원 후보로 지금 급부상 중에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지금 최근에 트럼프가 암호화폐 행정명령을 진행하기 전에 규제를 먼저 검토하고 있다. 그래서 이 태스크포스 티에프를 꾸리고 있다라고 지금 트럼프가 최근에 발표를 했죠. 발표를 하면서 이 자문위원 후보로 지금 엑스알피를 만든 갈링하우스가 자문위원 후보로 거론이 되고 있다는 얘기가 지금 곳곳에서 들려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규제화가 되면서 증권 위험, 증권 위험이 있었던 엑스알피가 이제 오히려 이런 자문위원으로 임명되면서 자산 규제를 명확하게 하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갈링하우스가 관여하게 되면 이제 엄청나게 신뢰도가 높아질 수 있겠죠. 엑스알피라는 코인에 대해서. 그리고 이 가치도 엄청 높아질 수 있겠죠. 그죠? 그러면서 이제 갈링하우스가 이 규제를 만들고 시작하면서 엑스알피의 가격이 미친 듯이 오를 거라는 그런 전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그거였죠. 한마디로 이 암호화폐 자문위원으로 하면 코인을 만든 사람이 암호화폐 자문위원을 할 수가 있을까? 그러면 XRP 씨이오는, 리플 씨이오는 내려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제레미 호건이라는 리플 이사회에 있는 변호사가 동시에 허용할, 허용할 수도 있다. 그래서 리플 시세는 리플 시세대로 가고 자문위원은 자문위원대로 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런 엄청난 호재인 뉴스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리플이 이렇게 갈링하우스가 자문위원으로 들어가게 되면 리플이 오 달러 이상, 이제 지금은 현재는 리플이 이제 조정을 하고 있는데 리플이 최소 오 달러 이상 갈 확률이 높아 보이고 이제 더 이상 오 달러 아래로는 내려가지 못할 것 같다라는 식의 기사가 나왔죠. 리플의 입장에 있어서는 엄청난 호재입니다. 리플에 엄청 호재 뉴스가 하나 떴죠. <clears throat> 에스이씨에서 리플 이번 주 도지와 함께 ETF 승인 가능성이 높다라는 기사가 떴습니다. 그래서 지금 리플이랑 도지코인이 시세가 조금 분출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솔라나 이티에프도 신청, 승, 신청한 거 승인하면서 이, 그 암호화폐 이제 코인들에 관해서 이티에프가 하나하나씩 승인이 나고 있다. 규제화되고 있다. 근데 그 중에 첫 번째 가능성 높은 게 XRP, 두 번째 라이트코인, 세 번째 도지코인, 네 번째 솔라나, 이렇게 순이었는데요. 이제 리플이랑 도지코인이 어 아무래도 지금 트럼프 정권의 암호화폐 자문위원으로 둘 다 있죠. 한 명은 일론 머스크, 한 명은 갈링하우스가 있는데요. 리플 씨이오 이 갈링하우스, 이 갈링하우스가 이제 트럼프, 트럼프 암호화폐 자문위원회 합류를 논의 중이라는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XRP, 리플, 이제 이름은 엑스알피로 바뀌었는데 리플의 이제 정말 높은 규제들이 다 풀릴 거고 에스이씨의 이제 증권 SEC 소송도 이제 곧 끝날 것 같아 보이기도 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이티에프까지 승인이 된다고 하면 리플의 독주를 멈출 수 없을 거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XRP 승률, ETF 승인 확률이 육십오 퍼센트라고 말을 하는데요. 비트코인도 예전에 ETF 승인 확률 사십 퍼센트도 안 됐었거든요. 근데 육십 퍼센트면 생각보다 꽤 높다. 그래서 생각보다 꽤 높고 승인될 확률이 높아 보인다라는 이런 뉴스 기사가 나온 것으로 확인할 수 있고요. 지금 리플은 호재가 굉장히 많죠. 첫 번째, 미국 코인, 미국 코인이죠. 그리고 ETF 승인까지. 세 번째는 트럼프랑도 연관되어 있는 코인이 됐습니다, 결국에. 그래서 이런 것으로 미루어 보았을 때 이제 리플은 굉장히 큰 호재. 지금은 약간 조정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왜냐면 이전 고점을 찍고 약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뭐 아래까지 치면 삼십 퍼센트 정도 되겠죠. 이 아래까지 치면 제가 봤을 때 그쵸, 삼십육 퍼센트 정도 되는데 삼십육 퍼센트의 조정을 이제 끝내고 리플이 곧 출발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리플이 여기 제가 이 엄청난 큰 삼각수렴에서 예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적이 있었는데 요 삼각수렴 있지 않습니까? 요 삼각수렴에서 이제 시세 분출이 크게 나왔죠. 네, 시세 크게 나오면서 여기서도 다시 삼각수렴을 그리, 그렸습니다. 여기서. 그죠? 여기서도 똑같이 삼각수렴을 그렸고요.
현재는 이 삼각수렴의 상단, 상단 부분을 retest하고 있는 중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XRP, 여러분들 가장 궁금하신 거 지금 매수해도 되냐? 저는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상방으로 올라갈 확률이 강하게 높다고 생각을 하고요. 현재 뭐 여기서 구매하셨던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위에서 구매하셨으면 사실 지금 조정이 꽤 깊었거든요. 약 삼십칠 퍼센트 가까이의 조정을 끝내고 저는 다시 시세 분출을 하러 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금 여기서 물리신 분들은 지금 물타셔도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조금 더 조심스럽게 신규 진입을 하고 싶고 보수적으로 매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는 이 빨간 선에서 진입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합니다. 이 빨간 선이라고 하면 요 지금 현재 삼천팔백팔십오 원에서 구 원 사이에 여기를 위로 올려서 요 빨간 선을 지지하고 빨간 선이 이렇게 돌아 나올 때 캔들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서 여기를 지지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걸 확인하고 매매하셔도 저는 나쁘지 않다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매수하기 충분한 가격이지만 조금 더 보수적인 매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삼천팔백팔십오 원을 돌파하는지 보고 매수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아직 다우 이론상 추세가 무너지진 않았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다우 이론에서 상승 추세는 항상 고점을 높이고 저점을 높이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게 다우 이론에서의 상승 추세거든요. 그죠? 고점도 높아지고 저점도 높아지는. 근데 리플은 아직 보시면 이 저점을 깨진, 깬 적이 없습니다. 심지어 만약에 요 꼬리가 이번에 급락으로 비, 그 관세의 이슈로 인한 이 급락으로 인해서 이 꼬리가 이 저점을 깼다 그러면 저는 나쁘게 봤을 텐데요. 아직 리플은 추세가 강하기 때문에 저점을 이탈하지 못했습니다. 저점을 이탈하지 못했고 고점은 지금 계속 올렸었죠. 이렇게 올렸었잖아요. 그래서 저는 왠지 리플이 요런 평행 채널로 요런 평행 채널로 갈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일단은 물론 약간 이 평행 채널이 무너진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어떻게 하시라? 확인 매매하실 분들은 요 빨간색 선 돌파하면 그때 사시라. 아니면 여기 다시 채널 안으로 들어올 때 그때 사시는 게 좋겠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하지만 지금도 충분히 매력적인 가격이다. 왜? 이 삼각수렴의 상단에 있으니까. 보통 이런 삼각수렴 패턴은요, 나오면 위로 올려서 뚫고 나오잖아요. 그러면 항상 retest를 거치고 다시 올라가는 성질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retest로 볼 수밖에 없다. 그죠? 그래서 삼각수렴을 돌파하고 retest까지 끝내고 다시 상승 동력을 만들고 있는 이 모멘텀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 일목구름상에서 굉장히 좋은 신호가 뭐냐면요. 현재 일목구름이 이제 이 시간이 지나면서 강제적으로 이 하락분에 대한 매물대를 지금 소화 중에 있거든요. 근데 아시다시피 자, 리플은 여기서 계속 골든 크로스를 내, 골든 크로스가 난 뒤에 계속 미친 듯이 시세 분출을 하다가 잠시 주춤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면서 캔들을 후행 span이 아래로 내려가는 데드 크로스가 형성이 됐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이 매물대를 소화하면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어쩔 수 없는 골든 크로스 형태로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캔들을 이렇게 다시 X자로 돌파하는 골든 크로스 형태로 가고 있기 때문에 리플은 만약에 여기서 시세 분출이 된다고 하면 이게 네 시간 후행 span이다 보니까 강하게 시세가 분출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면 직전 고점인 사, 직전 고점인 조정파동의 고점인 사천, 사천삼백오십 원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네. 그래서 이 후행 span golden cross를 만들고요. 요 사천사백삼십오 원까지 상승을 한 후에 여기서 다시 고꾸라질지언정 지금 당장은 사천삼백오십이 원까지 상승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 보이기 때문에 엄청 좋은 차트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단기간으로 봤을 때 지금 이 리플이 비트코인이 오르면서 시세 분출이 나오고 있는데요. 다시 내려오더라도 이 이동평균선, 이동평균선 여기 몰려 있거든요. 약 삼천육백구십이 원에서 삼천칠백 원, 팔 원 차이로 이렇게 몰려 있으니까요. 내려오더라도 여기를 지지받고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여러분, 저도 리플을 이십사 년 삼월부터 모으고 있습니다. 리플을 약 지금 이 점 삼억 정도 매수를 해놓고, 이거는 어제, 어제 기준인데요. 어제 기준으로 이제 한 육십만 불 정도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리플을 정말 좋아하고 리플에 대한 진심으로 이제 분석을 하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잘 알려드릴 수 있는 거고요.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제 비트코인의 움직임에 따라서 알트코인들의 영향이 있을 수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알트코인들은 사실 호재가 많아도 비트코인이 잠깐 재채기 기침하면 비트코인 뭐 십 퍼센트 떨어질 때 알트, 알트코인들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떨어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 이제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 잡는 방법들 여러분들 모르셔서 도움받으시고 싶으신 분들 많을 거예요. 왜냐면 지금 리플 호재도 많고 굉장히 많은데 단지 이 호재가 많다고 무조건 오르는 게 아니라 비트코인의 방향에 따라 이런 것들이 오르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이제 실시간으로 브리핑을 받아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 제 구독자 이벤트를 한해 구백 구, 구독자들을 한해서 네, 실시간 브리핑 이렇게 나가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매수 타점, 아까 제가 매수 타점 같은 거 말씀드렸는데 비트코인 방향을 보면서 매수 타점을 받으시면 더 좋으실 거잖아요. 저도 이제 구독자 이벤트로 인해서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실시간 브리핑 받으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공일공 오구육삼 칠육팔칠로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무료로 텔레그램방 입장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를 좀 미리 아셨으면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제 리플 이월 삼, 삼월부터 이때 리플이 칠백 원, 팔백 원 했을 때인데요. 이때부터 모으셨으면 저랑 같이 약 네 배 정도 수익을 나셨을 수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제가 이런 텔레그램 방에서 이런 것들을 미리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무료로 일단 들어와 보셔서 딱 같이 수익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공일공 오구육삼 칠육팔칠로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텔레그램 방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플에 대해서 다시 정리를 해드리면 지금 첫 번째, 지금도 충분히 좋은 가격이다. 매력적인 가격이다. 두 번째, 만약에 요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 한 리플은 추세가 여전히 상방이다. 이렇게 두 개 알려주시면 되고, 세 번째는 비트코인의 방향에 따라서 리플이 추가 조정이 나올 수 있으니 텔레그램 방 입장하셔서 비트코인 시황도 무조건 챙겨보셔야 된다. 우리가 이십사 시간 차트를 볼 수 있는 게 아니니까요. 네. 오늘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더리움이 차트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더리움이 계속 지금 오늘도 지금, 지금 방금은 고점을 높이지 못했는데 계속 저점을 올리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꾸역꾸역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상승 추세에서 다우 이론상 고점과 저점을 높이는 차트가 상승의 차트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여기서 고점을 높이지, 지금 당장 고점을 높이지 못했지만 여태껏 계속 고점을 높여가면서 상승하고 있고 저점도 계속 높여가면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은 실제로 <clears throat> 제가 여기 갭이 존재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일봉 차트로 보면요, 여기에 갭이 존재합니다. 비트코인은 이 갭을 메꿨는데요, 이더리움은 이 갭을 메꾸지 못했습니다. 왜 이런 갭이 생기냐면 씨엠이 시장은 주말엔 영업을 안 해요. 주말에 영업을 안 하다 보니까 주말이 지나고 이더리움이 이십사 시간 하는 암호화된 거래, 암호화폐 거래소에서는 이십사 시간 거래를 하는데 씨엠이, 한마디로 나스닥이 상장된 나스닥에서 거래하는 그런 씨엠이에서는 비트코인이 이십사 시간 움직이지 않다 보니까 이런 갭이 생기는 건데요. 씨엠이 갭은 거의 대부분 구십 퍼센트의 확률로 채우러 갑니다. 그래서 지금 이더리움은 사실 여기까지 상승 여력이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이 또 하나 좋은 점은 바로 사토시 차트인데요. 사토시 차트가 뭐냐? 이더리움을 우리는 케이알더블유로 구매를 하죠. 원화로 구매를 하는데요. 이더리움을 비트코인으로 구매했을 때의 차트입니다. 네. 한마디로 내가 일 비트코인이 있을 때 이더리움을 몇 개까지 구매할 수 있나를 나타내는 차트예요. 근데 이더리움 사토시 차트가요, 주봉상 상승 divergence가 출현했습니다. 뭐냐면요. 과거에 과거 먼저 말고 지금 현재 설명을 드릴게요. 현재 이더리움의 이더리움 사토시 차트의 저점은 낮아졌는데 이더리움 사토시 차트의 알에스아이는 올라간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올라갔죠? 상승 divergence가 걸렸습니다. 이더리움 주봉 상승 divergence는 역대 딱 한 번밖에 없는데요. 언제냐? 바로 이때입니다. 이때도 이더리움의 주가가 저점이 낮아지면서 알에스아이의 고점은 높아졌습니다. 아, 저점은. 그러면서 이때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요. 이더리움이 사토시 차트로 약 육십 퍼센트가량 상승을 해요. 그럼 지금도 기대해 볼 수 있겠죠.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그쵸? 육십 퍼센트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역대 이거는 딱 두 번밖에 없었어요. 오늘 이번 주랑 이번 주는 이미 마감이 됐기 때문에 컨펌이 된 거고요. 이때 딱 두 번밖에 없었습니다. 지금이 정말 엄청난 기회예요. 여러분들이 이 기회를 놓치시면 다시는 없을 수 있는 기회고, 다시 없을지 않아도 약 이천이백 일 뒤에 일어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천이백 일 뒤면요, 여러분 약 육 년입니다. 육 년. 육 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기회가 지금 이 차트에 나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기회 잡으셔야 되겠다는 생각이 꼭 들지 않습니까? 저는 어제부터 이더리움을 매집을 시작했습니다. 네. 어제 이월 십일이죠. 어제 텔레그램 방에서 이더리움 매집했다고 알려드렸고요. 이제 추가로 알트코인들, 추세 좋은 알트코인들 미리 매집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왜? 저는 이 이더리움이 약 육 년마다 보여주는 이 기회를 절대 놓치고 싶지 않아서예요. 저는 여러분 이 차트를 계속 분석하면서 실시간으로 알고 있고 이십사 시간 동안 차트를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정보를 빨리 알 수 있는데, 여러분들은 그게 안 되시니까 제가 텔레그램 방 입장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는 실제로 이렇게 알려드려요. 어제도 알려드렸고요. 그 전에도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분명히 이월 삼일에도 이월 삼일 날 비트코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폭락할 때도 경고 메시지 드렸어요. 이때 제 방에 계셨으면 이것도 피할 수 있었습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자, 여러분 제가 텔레그램방 입장 방법 알려드릴게요. 공일공 오구육삼 칠육팔칠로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무료로 이 텔레그램방 입장 도와드리고 있고 무료로 시황을 알려드리고 있어요. 무료로 타점 같은 것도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텔레그램방 입장하셔서 무료로 시황 한 번만 받아보세요.
저 따라서 돈 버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이미 이런 게 나오기 전에 매집을 시작했기 때문에 여러분보다 더 빨리 빠르게 알고 매집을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들은 저를 빨리 아셨으면 저랑 같이 매집을 시작하셨겠죠? 텔레그램방 공일공 오구육삼 칠육팔칠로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일일이 확인하고 이 텔레그램방 입장 도와드립니다. 텔레그램방에선 실시간 브리핑도 나가고 있고 실시간 타점도 나가고 있고요. 내가 생각하는 목표가가 어딘지도 나가고 있으니까요. 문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